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오늘은 미니 삼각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니 삼각대는 사실 여러 가지로 좀 유용합니다. 하나는 어, 요새 종종 저처럼 이렇게 셀프 유튜브를 찍는다고 하면 테이블 위에 삼각대를 올려놓고 어, 눈높이에 맞춰서 좀 찍고 싶을 때 유용한데요. 좀 그 큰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뭐 펼치고 넣고 하는 게 힘들 수 있는데, 미니 삼각대는 그냥 테이블 위에 거의 눈높이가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 어렵지 않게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뭐 좀 여러 개가 있는데, 영상 카메라도 그렇지만 어 이제 종종 이 라이카로 제가 사진을 찍지 않습니까? 근데 얘도 그 야경을 찍고 싶을 때 미니 삼각대를 같이 이용하고 어 싶어서 좀 찾다 보니까 이 무게도 견디면서 어 꽤 견고하고, 그리고 삼각대 무게 자체도 꽤 가벼운 어 그런 삼각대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와 같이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은 이런 이제 좀 뭐 라이카가 이제 가볍게 생겼지만 은근히 무겁거든요. 이런 무거운 카메라를 어, 거치할 수 있는, 안전하게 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삼각대를 찾고 계신다면 이 삼각대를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들고 나온 어, 미니 삼각대가 바로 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요. 제가 미리 어, 후지를 지금 마운트를 해놨는데요. 얘를 한번 빼볼까요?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꽤 작죠? 이제 완전히 펼치면 요렇게 이제 생겼는데요. 여기 이제 삼 단으로 높이를 조정할 수 있게 돼 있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삼 단으로 높이를 조정할 수 있고요. 꽤 나름 이제 꽤 커졌죠. 이렇게 땅에다 놓더라도 어 이제 별 야경이나 이런 걸 이제 장노출을 할 때에도 나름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만약에 이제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쪽에다가 무거운, 얘가 이제 추 역할을 해서 무거운 걸 거치를 해놓고 이렇게 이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좀 더 그래도 이제 무거운 카메라를 거치해 놓기 부담스럽다 라고 하면 이 뒤에 어 약간 훅이 있는데요. 얘를 통해서 일, 일 단, 그 다음에 이 단, 삼 단까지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삼 단으로 조정을 하면 완전히 그 끝까지 제가 이렇게 풀면 어, 거의 땅바닥에 누울 정도로 납작해집니다. 뭐 보시면은 완전히 납작해지죠. 그럼 얘는 이제 도저히 <laughs> 쓰러지기 어려운 그런 구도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헤드를 통해서 회전을 할 수도 있고 완전히 옆으로 눕힐 수도 있어서 세로 사진을 찍거나 할 때도 뭐 유용하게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옆에 노브을 조정하시면은 회전도 가능하고요. 어, 완전 삼백육십 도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사용 돌려서 뭐 급하게 돌려서 찍어야 될 때는 활용하시고, 다시 얘를 스크류를 돌리면은 꽉 조여져서 이제 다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작은 삼각대 치고는 무척 견고하고, 그리고 이제 그 충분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이제 제품이어서 제가 이걸 선택했는데요. 사실은 이 제품 이전에 원래 좀 큰 삼각대를 제가 같은 브랜드 걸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제 어, 오비오라고 부르는데요. 요, 어, 이제 바디 재질은 카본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큰 삼각대도 카본으로 되어 있어서 둘 다 이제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후지를 주로 이제 제가 마운트 해서, 어, 활용을 하는데요. 요렇게, 요렇게 이제 마운트 해서 들고 다니면서 이제 아무데나 제가 원하는데, 아무데나 제가 원하는데 이렇게 놓고 찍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노브을 이렇게 조정해 가지고 단계별로 조정해서 급하게 이제 높이를 조정하거나 또는 뭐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는 어, 고, 어, 좀 무게를 지탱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벌려서 이제 그 평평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 보통 이제 여러분들 라이카를 사용할 때 삼각대를 어떻게 많이 사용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라이카를 사용할 때 주로 삼각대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웬만한 상황에서도 이제 handheld로 찍을 수 있다는 게 라이카 M의 장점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경에서 가끔은 장노출에 욕심이 좀 생기는데요. 그럴 때마다 어, 큰 삼각대를 들고 나가자니 좀 상당히 부담스럽고, 작은 삼각, 작은 미니 삼각대를 들고 나가자니 음, 제가 구매했던 이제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그 사진에 맨프로토의 그 미니 삼각대를 이용하자니 이 라이카의 무게를 <laughs> 견디지 못하고 제가 쓰러질 것 같아서 이게 뭐 낙하를 한번 하면 좀 눈물이 많이 나겠죠. 그래서, 어, 쟤는 이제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어, 이 오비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견고, 제가 이제 큰 삼각대를 써본 느낌으로 상당히 견고하기 때문에 라이카를 마운트 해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좀 분다라고 하면 이 다리를 옆으로 더 벌려서 좀 더 지지를 하거나 이 추에다가 무거운 걸 달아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각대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라이카 엠 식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라이카 엠 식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있다라고 하면 미리 이 댓글에, 어, 뭐 질문을 남겨주시면 그런 내용을 반영해서 제가 한번 라이카 엠 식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